안녕하세요. 내다육입니다. 바닐라비스 어, 합식하려고 하는데요. 자리만 너무 차지하는 것 같아서 요 하나 아이는 미리 뽑아놨고요. 이렇게 해서 요 두 아이 큰 화분에 합식하려고 합니다. 어, 근데 뿌리가 많이 찼을 것 같아서 좀 힘들 것 같아요. 어이구야. 음. 작은 화분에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자리만 차지하는 것 같고, 이제 두 개, 세 개씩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한 화분에, 좁지만 한 화분으로 분갈이 해야 이것저것 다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자리 빼기 합니다. 자리 빼기. 어이구, 어이구. 바닐라비스 키우기 힘들다고 하는데 저는 바닐라비스 냉해로 한번 떠나보내고 나서는 그 뒤로는 <laughs> 잘 키우거든요. 근데 바닐라비스가 물을 싫어해요. 그래서 물만 조금 조심하신다고 하시면 무난하게 키울 수 있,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엔 물만 조심하니까 얘가 무난하게 잘 크더라고요. 베란다에서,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키웠었거든요. 그 아이를 킵장에 들고 오긴 했지만 베란다에서 키울 때도 얘네들 무탈하게 잘 컸습니다. 초창기 때 뭣도 모르고 아이고 냉해 때문에 조금 힘들었었는데 그거 빼고는 예, 물만 조심해 주시면 잘 클 수 있어요. 아이고, 새꼬자고 분리됐네. 벌레가, 깍지벌레도 없고 잘 컸던 애라서 저는 이 흙 상토 조금 더 섞어서 이런 식으로 쓰고 있거든요. 안 버려요, 저는 흙. 벌레가 끼었다면 버리는데 그게 아닌 이상은 안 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잔뿌리만 살살 걷어내서 쓰고 있습니다. <laughs> 어떤 분들은 뭐 분갈이한 흙 써도 되냐 하는데 자기 뭐 맘이죠. 저도 처음에는 다 버렸었는데 지금은 요렇게 쓰고 있어요. 상토를 조금 더 넣고 아니면 영양제 성분을 조금 더 첨가해서 쓰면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어, 새꾸자고 보이세요? 요렇게. 어? 목대가 심상치 않다. 꺾인 것 같다. 에헤이.
이 아이는 이 정도만 털어주고, 목대가 꺾였습니다. 에이헤이. 이렇게 뿌리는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요 흙을요, 상토를 제가 좀 많이 넣어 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섞어졌으면 괜찮아요. 저는 <laughs> 다 이제 저는 이제 오 년차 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자기 키우는 환경에 맞게 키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놓고 얘는 앞으로 놓고, 얘를 얘는 일자 수형이라서 뒤쪽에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런 식으로 뒤쪽에다 놓고, 음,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앞쪽으로. 어, 뿌리가 너무 많은데 댕강. 음, 흙이 많습니다. 조금 털어내고 이 아이 요렇게. 오, 딱 맞다, 딱 맞아. 이제 요렇게 해서 흙을, 어, 목대가, 바닐라비스 목대가 얇아가지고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밑에 자구 나오는 거는 너무 그 아이를 너무 신경 써서 심다 보면 위에 아이가 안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자구는 어차피 올라올 거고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 얘는 아, 목대가 부러져서 조금 지지대를 해주고, 음. 와, 여기서도 얘네들이 자구를 좀 많이 달아줬으면 좋겠네요. 바닐라비스는 물만 조심하시면 돼요. 여름에는 웬만하면 물 주지 마세요. <laughs> 얘네들 물러요, 물러. 그리고 냉해에 약한 아이입니다. 두 가지만 조심하면 되겠다. 어, 물 조심, 냉해 조심. <laughs> 그러면 예쁘게 잘 큽니다. 바닐라비스. 유튜버에서 봤는데 얘가 까칠한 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나한테 까칠한 애가 있고 내가 잘 키우는 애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바닐라비스는 까칠한 아이는 아니에요. 자, 이렇게 심어줬고 꾹꾹이를 한 다음 오, 예쁘다. 여기서 한 이, 삼 년 정도 묵을 생각을 한다고 하면 자구가 뿅뿅뿅 나올 거예요. 얘도 목대에서 자구를 많이 내는 아이거든요. 예쁘다, 예쁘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마사를 해서 목대를 조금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여기, 어머, 얘 너도 살아야지. 어디 들어갈래? 여기 들어가자. 응. 음, 음, 핀셋. 안 돼. 너는 꺾어지면 여기부터 넣어야 되겠네요. 빼주고, 아이고, 쏘리 쏘리. 너는 여기서 고정해야 돼. 이렇게 해서 자구를 올려준 다음에, 음, 너무 이쪽으로 치우쳤죠? 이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마사를 놓고 고정, 고정. 음, 조금 모아졌죠? 이게 마사의 효과입니다. 음, 음, 예뻐, 예뻐, 예뻐. 넌 알아서 올라옵니다. <laughs> 자, 어, 예쁘죠? 어, 너무 예쁘다. 제가 집에 바닐라비스 큰 거, 제가 초창기 때 바닐라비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바닐라비스 뭐 원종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금 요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아이를 다 키웠었거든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샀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원종 바닐라, 바닐라스, 바닐라비스 금까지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지금 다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지대 있는데 이 지지대가 정말 괜찮더라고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지만 딱 저한테 딱 좋아요. 요런, 요런 지지대거든요. 했을 때, 음, 목대도 잡아주고, 그리고 길이감이 그렇게 짧지가 않아서 너무 괜찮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뭐 대라든가 아니면은 이, 이름 명찰표 있잖아요. 그런, 그런 거 해가지고 해줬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쏙 들어가서 목대 밑에, 요게 목대 밑에 얼굴 비춰주니까 요렇게 예쁘게 잘 자랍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맨날 다육이 엄마들 예쁘죠 예쁘죠. <laughs> 어, 정말 예쁘게 잘 심었다. 잠시만요. 전면샷 보여드릴게요. 바닐라비스 이렇게 심었답니다. <laughs> 어, 예뻐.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